자, 한번 그러면 데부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장님 스탐 은카 도전 어때? 별론가?
EA Sports. It's in the game.
야, 이번 주 스탐 가자. 내 거 그 월배 호날두 갈 때, 스탐 같이 가면 안 돼? 그래서 마빡이가 스탐 붙여주고 내 거 월배 호날두 터지고 나 앞지르고 샷건 때리고 그거 존나 꿀잼일 것 같은데?
그러니까.
콜? 넌 별론가? 자, 어떻습니까? 원래 지명 선수팩 어디서 났냐고요? 아, 그거 어디서 났냐면 그게 이제 그 현질을 하면은 현금 70만원당 하나를 줘요. 예. 그러니까 이 사람은 여기 있다 2천만원을 때려박은 겁니다. 야, 이거 정말 대단한 사람이죠. 예. 정말 대단한 사람입니다. 진짜로. 자, 일단 이 구단 가치가 좀 는 것 같은데, 자, 이건 이제 네덜란드 상위팀을 만든다고 하네요. 진짜 샀어.
와, 미쳤다.
야, 존나 좋긴 좋다. 아니, 데부어가 사실 근데 그렇게 쓰레기는 아니야. 왜냐면 나도 이제 옛날에 내가 3카 썼던 사람으로서, 야, 지리네 진짜. 그럼 여기다 이거 은카 달고, 레이카르트 은카 달고, 굴리트 은카 달고, 반니 클라이 은카 달면 완전 네덜란드 끝판왕이네. 로그아웃 하라고요? 정재영이 쓴다 했다고요? 예? 뭔 소리예요? 아니, 야, 나 좀 쓰자. 아니, 정재영 방송 회장입니까? 나오라고요? 아우, 또 정재영 또 열받게 하네. 좀 기다려봐. 아, 정재영 또 존나 열받게 하네, 또. 어? 야, 나 먼저 좀 쓰고 쓰자. 아, 씨. 자, 야, 나 한 판만 해볼게.
네네.
저 한 판만 할게, 한 판만.
아, 해요, 해요. 하고, 하고 해, 하고 해.
예, 알겠습니다.
네, 수고잉.
네, 네. 아, 존나 열받네. 아, 씨발, 마이장 존나 열받게 하네. 아, 씨발, 존나 열받게 하네. 아. 하라고요? 해? 아, 진짜 해? 아, 내가 못할 줄 알지? 해? 해, 진짜로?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야, 이거 뭐야, 여기 점수가 높아. 야, 이렇게 점수가 높아! 아우, 씨.
키 바꿨어요?
바꿨어. 뭐야, 펠라주소 SE훈. 아, 또, 존나 열받게 하네. 또 누구야. 아. 스네이돈 왜 또 죽었어? 뭐, 코실리, 오, 내 사랑 베일. 내 사랑 베일, 베일. 씹어졌고요. 베일 여기다 쓰면 안 되는데, 로번 자리 쓰고. 자, 아, 로버 한번 써보고 싶은데. 그럼 어쩔 수 없이, 페르지, 페르. 페르 개사기죠, 여러분들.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이거 지리네. 아니다, 요거를 CDM에 써보자, CDM에. 맞죠, 여러분들? 수비했으면 좀 노잼이니까 그렇게 해보자. 자, 콜? 콜입니까? 그게 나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다 블린트. 수비했다가. 그게 나을 것 같죠? 예. 아니, 왜냐면 여기 얘가 CDM도 된단 말이야. CDM 돼서. 자, 여러분 잘 모르시는데. 아니, 맞다니까? 그리고 전설비 족밥으로 바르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저를 무시하시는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가보자. 뒤졌어. 수미가 아니라 중미라고요? 야, 그러면은, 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약간 피를로 같은 스타일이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너무, 너무 어떻게 보면은 그 고정관념이 쌓여있어요. 저는 그렇게 안 한다니까? 야, 지성이 형이 윙인데 왜 센트럴백 하겠냐. 그런 거라니까? 어? 여러분들. 발렌시아가 왜 풀백 하겠냐. 아우, 너무 모른다. 자, 가보자. 오, 팀 개 좋고요. 오, 데부어. 오, 데부어. 오, 데부어. 오, 데부어. 야, 써갔는데, 마이장? 오, 아니, 존나 빨라. 야, 데부어 존나 빨라. 이 봐봐. 데부어 존나 빨라. 개 좋아. 응, 안 돼. 스탐이야. 주고. 오, 네덜란드 존나 멋있다. 자, 주고, 주고. 자, 그 다음에 Q 떡 잡은 척 하면서 주고. 자, 잘하잖아. 기본적 실력이. 자, 주고. 존나 달리면서 A 패스 주고. 야, 데부어 좋은데? 근데 공격은 안 되겠다. 공격은 안 되겠어. 봐, 잘하지? 이게 바로 비감입니다, 여러분들. 자, 데부어 슛! 야, 데부어 슛은 안 되겠다. 어? 자, 여러분들, 개쩔죠? 자, 베르캄프 잡고. 자, 튀어나온 척 하면서 AS 주고. 자, 다시 한번 주고. 아, 뭐야, 위험하다, 위험하다. 야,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야, 이쪽 위험하다. 위험하다, 스탐. 야, 잡아, 잡아. 야, 잡아. 야, 위험하다. 야, 반데이크 다시 한번. 오. 야, 위험. 야, 잡아, 잡아. 야, 비었다, 비었다. 시수비. 그렇지. 존나 잘하죠? 좋았습니다. 데부어. 데부어 좋은데? 데부어 수미 써도 좋아. 왜냐면, 봐봐. 빠르다니까, 이게 봐봐. 근데 뭐, 존나 잘 뺏긴다. 야, 이거 수미 쓰지 말고 풀백 쓰세요. 자, 체감 존나 썩었습니다. 자, 마이장님 솔직히 말씀드릴까요? 말디니 1카보다 10배 안 좋아요.
<laughs> 자, 066 말디니 3카보도 안 좋습니다. 존나 썩었어요. <laughs> 씨발 썩었습니다. 자, 축하드리고요. 자, 주고. 자, 반바세 제발 올라가라. 반바세 제발 올라가라. 오케이. 그렇지. 아, 베르캄프가 존나 좋네. 오케이. 오, 데부어 좋아. 주고, 나 리턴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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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아, 지렸는데. 아, 데부가 패스가 안 좋네. 그냥 수비로만 써야겠다. 수비로만 써야겠어. 스탐이 존나 좋고. 자, 주고. 자, 주고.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오, 위험하다, 위험하다. 씨. 오, 좆됐어. 오, 좆됐어. 오, 좆됐어. 오, 잠깐만. 오! 야, 거기서 큐브스타를 왜 썼어? 주고. 여기서 진짜 못한다는 사람들 나한테 족발릴걸, 진짜, 솔직히 말하면.
안 하지, 나 형이 이게.
나한테 족발릴걸? 봐봐. 나 이 정도잖아. 나 여기서 나한테 못한다고 하는 사람들은 솔직히 내가, 맘만 먹으면 족발라, 진짜로. 진짜 개발라요, 진짜. 야, 그러면 이렇게 할래? 고양이 마리오 하기 전에 시청자 대전 한번 할래? 어?
근데 저부터 이기세요, 저부터.
아, 존나 열받게 하네, 진짜. 어차피, 고양이 마리오는 어차피 할 거거든요? 어? 야, 한번 하자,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존나 좋아. 오우씨. 주고, 주고. 자, 잡고, AS. 자, 잠수하면서 AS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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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여기 준다. 피파 하지 말라고요? 하, 피파를 왜 이렇게 싫어하냐. 아. 야, 뭐해!
많이 보고 있다.
야, 뭐해, 이 새끼야! 야, 반대사람 뭐해! 아니, 이 새끼 어리버리 존나 까네, 진짜. 야, 뭐해? 오우. 야, 뭐해, 뭐해! 어우씨. 자, 주고. 자, 다시 한번. 오, 잘했다. 자, 주고. 베르캄프. 오, 잘했어. 존나 빠르고. 베르캄프 이게 좋아. 빠르고. 자, 준창 QS 다시 주고. 리턴. 다시 리턴. 스루. 그렇지. 잡고. 주고. 여기 주고. 돈 잡으면서 주고. 반발 잡으면서. 이게 바로 반바스텐 데부어! 야, 뭐야, 일어나! 씨발, 일어나! 아우, 씨. 야, 봐봐. 전설비 가지고 놀지? 여러분, 이게 바로 비감입니다. 가지고 놀잖아. 아무것도 못하잖아, 상대방. 여기 주겠지. 다 보인다, 다 보여. 여기 주겠지. 여기 시수비 다 뺏겨, 이제. 이거 큐브스터 쓸 거야. 어우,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다 보여, 다 보여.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다 보여. 자, A 패스.
오,
자, 여기 베르캄프 주고.
잘 봤다.
자, 주고. 자, 리턴 주고, 빼고. 다시 한번 QW 패스. 어우, 잘못 줬고요.
야, 좀 잘하는 거 인정하자, 좀. 아, 인정할 거 인정하자. 아우, 씨. 맘만 먹으면 이제, 맘만 먹으면 다 바를 수 있어, 진짜로. 그렇지, 주고, A 살짝. 그렇지. 주고. 자, 일부러 피파 안 하게 하려고 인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자, 일부러 여러분들 피파 안 하게 만들려고 인정하지 마시고, 다 눈에 보입니다. 자, 눈에 다 보이거든요. 적당히 하세요. 야, 잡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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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 오, 잡어, 잡어. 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데부어 나가지 마. 기다려. 크로스 올린다. 큐브스토 크로스 올린다. 안 돼? 안 돼? 오케이, 씹어줬고요.
오호.
반대쪽 길게. 잘 봤다. 잘 봤다. 미니맵을 보는 남자 주고. 자, 이제 슬슬 운영 좀 들어갈까? 운영 주고, 운영, 오케이. 자, QS 주고, 다시 리턴 주고. 자, 주는 척 하면서, 자, 너무 시간 끌지 말고, 앞으로 주고, 꺾고, 주고, 꺾고, 다시 주고, 자, 존나 달리면서, 주고, 오케이, 됐어.
올려!
아! 솔직히 지금 말하면 정재영도 족밥을 이기겠다. 지금 하면은. 진짜로. 아, 시청자 대전 한 번만 하고 싶은데 지금 너무 잘하는데? 봐봐. 야, 봐봐. 존나 잘하잖아. 봐봐. 봐봐. 야, 이거 페널티킥, 이 새끼야.
오, 이겼네.
어? 야, 시청자 대전 한 번만 하면 안 되냐? 어? 야, 시청자 대전 한 번만 하면 안 되냐? 어? 자, 이겼습니다.